찬송가 사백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일 장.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라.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아멘. 삼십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예루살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초막절 중간쯤에 성전으로 올라가셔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은 유대인이 죽이려고 하는 자가 아니냐, 예수님을 가리켜서 유대인이 죽이려고 하는 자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성전에서 저렇게 자유롭게 말씀을 전하니 당국자들이 그리스도로 인정한 것이 아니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는 모르게 나타나는데 우리는 저분이 누군지 안다. 고향도 알고 가족관계도 알고 직업도 알고 우리가 저 사람을 다 아는데 저 사람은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하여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아시고 들으시고 요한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셨다. 그리고 외치셨다고 말합니다. 여기 외쳐라고 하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크라조라는 단어인데 아주 큰 소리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지막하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큰 소리로, 다시 말하면 확신에 찬 소리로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을 알거니와. 너희가 나를 안다. 그리고 내가 어디서 왔는지도 너희들이 알고 있다. 내 부모 형제도 알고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것도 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너희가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온 것을 부인하지 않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모 형제를 아는 것, 그것도 예수님 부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무지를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내가 오고 싶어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분이 있는데 이분은 참되신 분이시다. 참되신 분이 나를 보내셨는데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를 보내신 분, 아버지 하나님이시죠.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요한복음 칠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나는 아노니, 나를 보내신 분을 나는 안다. 그러나 너희는 그분을 모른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것이죠. 평생 동안 태어나서부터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성경 연구하고 그 말씀대로 산다고 하는 너희들은 그분을 모른다. 그러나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지만 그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그것만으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말하고 정죄하고 예수님을 부인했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 다가 아닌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것이 전부 다 옳은 것이라고 판단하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내 생각도 있고 상대방의 생각도 있고 또 여러 사람들의 생각이 있는 거예요. 무조건 내가 옳다, 내 생각이 옳다. 이것은 조금 위험하단 말이죠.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은 유대인의 사상과는 반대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이든지 메시아로 소명을 받으면 그때 메시아가 되는 줄로 안 겁니다. 갑자기 나타나서 기적을 행하고 내가 메시아다 라고 하면 그 사람이 메시아가 되는 줄 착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자랐고 부모 형제가 있고 삼십 세가 돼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그의 족보를 다 알지 않냐 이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시다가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보내서 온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요한복음의 중심 사상이고 유대인들과 논쟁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그러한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 절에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지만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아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가 안 됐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이 있는데 그 일을 완성할 때가 아직 안 됐다 보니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지만 잡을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가신 것을 우리가 압니다. 초막절이 되니까 예수님은 중간쯤 올라가셨습니다. 중간쯤 올라가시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가 안 왔나 보다 하고 아마 느슨해졌을 겁니다. 처음부터 초막절 전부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전했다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했을는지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때를 맞추어 가셔야 하기 때문에 초막절 중간쯤에 들어가셔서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진리를 말씀하셨고 있는 사실을 그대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않았다. 받아들이지 않은 것은 누구 책임이냐? 자신들의 책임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든지 안 살든지 하나님께 진실되게 충성하든지 충성하지 않든지 그것에 대한 책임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유대인들의 이러한 믿음과 행위는 결국 심판을 받게 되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예수님의 때를 맞추어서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신 것을 볼 때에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 그 순간 그 때까지 우리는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아멘.
그렇지 아니하면 유대인들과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잡을 수가 없었다. 왜요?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체포하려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지만 상부의 지시가 있어야 막 행동해 나갈 거 아닙니까? 상부의 지시가 없어서 잡지 못하지 않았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다. 성경은 분명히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모든 행동을 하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무조건 기도하고 저질러 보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서 지혜롭게 행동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으나 마음의 결단을 내리지 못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 신성모독죄를 지은 것 같고 망령되게 말한 것 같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감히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러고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논하고 있으니까 이것은 그 어느 누구도 하지 않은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고 있잖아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말이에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나는 그분을 안다. 나를 보내신 분을 안다. 그러나 너희는 그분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희는 무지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까? 나는 나 보내신 분을 안다. 그러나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한다. 알지 못한다는 게 뭡니까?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거짓 선지자로 알았지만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았다. 분노하면서 그렇게 했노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받을 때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처럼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구별할 수 있는 영적인 귀와 영적인 눈이 우리는 열려야 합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고 파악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양이 삯꾼의 목소리를 듣고 따라가면 결국 죽는 것이고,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바로 그 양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긴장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찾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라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때를 맞추어 살아가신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더운 여름 날씨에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이른 아침에 주의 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와 복과 믿음과 환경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이 땅의 나그네로서 우리 잠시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면서 살아가신 것처럼 우리도 이 시대를 바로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육부 수련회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수련회 마지막 날 수련회를 잘 마무리하고 서울로 안전하게 상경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수요일 저녁 예배로 모일 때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 인생의 본분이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임을 알고 예배드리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또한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